광주시가 더 크고 더 강한 광주 실현을 위해 지역 산업 정책을 기업 중심, 시민 참여, 일자리 중심의 미래 선도형 경제 구조로 대전환합니다.
광주시는 미래 핵심 동력 산업 육성을 위해 AI, 메타버스 등의 신기술을 기존 산업과 융합하고 초광역 협력사업 선제 발굴에 나섭니다. 또 광주형 3대 뉴딜인 디지털, 그린, 휴먼 뉴딜을 일자리 창출 사업으로 구체화하기 위해 AI 창업캠프 3호점 개관, 실시간 에너지 정보 플랫폼 구축, 제2의 광주형 일자리 발굴 등에 나설 방침입니다.
우리 시는 이번에 마련한 각종 정책을 기반으로 인공지능, 그린, 스마트 시티를 실현해 미래산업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울러 기업 중심 정책 전환을 위해 산업 현장 목소리를 대표하는 지역 산학연 협의회 역할을 강화하고 지원 정책 원스톱 서비스 마련, 미래형 특화 인재 양성 고도화 등에 힘쓸 계획이며, 시민 참여 정책 확대를 위해 시민주도 사업인 에너지 자립마을 거점센터 추가 설립 등을 추진합니다.